네, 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어, 일월 구일이에요. 일월 구일이라 사실 지금 이제 십일월 십칠일 이후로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파미셀 브리핑을 새해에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예, 자주 해드려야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생기면서 신규 종목 위주로 좀 많이 진행을 한 것 같은데, 일단 이제 파미셀 같은 경우에 어, 이번 달 주가 흐름하고 어, 반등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디에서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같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주가 흐름을 분석할 때는 이제 뭐 보통 뭐 월화수목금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사실 금요일이에요. 한 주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죠. 네, 여기 보시면 십일월 십칠일 날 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매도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뭐가 나온다 그랬죠? 여기 보시면 자, 하단에 아래 심지를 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번 주에 현재 보시면 아래 심지를 달았나요? 달지 않았죠. 그리고 하단 거래량 어때요? 이번 주가 저번 주보다 매도 물량이 조금 더 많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뭐 다음 주에 주가가 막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이런 모양으로 바닥을 다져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자, 지금 자리에서 제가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만 삼천오백칠십육 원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자리가 전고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고점이 되니까 현재 자리에서 여기를 수렴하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사실 이런 종목들이 이제 가랑비에 옷 젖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종목이 크게 빠지는 게 아니라 하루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니까 대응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 제가 봤을 때 어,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을 해서 내려오는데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보이시는 백이십 선이거든요. 얘가 지금 이십 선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았고 육십 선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추세가 정배열이냐 역배열이냐 이걸 이제 결정하는 주체가 사실 이 백이십 선이에요. 백이십 선은 육 개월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년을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일월 달이니까 반년이면 어때요? 칠월 달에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칠월 달에 매수한 금액이 만 이천 원인데 이만 원이 올라가가지고 수익을 팔십 퍼센트 받는데 내가 본전 왔다고 팔겠어요? 아니면은 더 돈을 넣어서 추매를 하겠어요? 당연히 추매를 더 합니다. 그리고 뭔 생각을 하냐면, 아, 이만 팔백 원까지 올라왔을 때 팔걸 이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아, 추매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만 팔백 원까지 기다리지 말고 여기 보이는 만 육천 원에 정리를 해야겠다 하는 거예요. 돈을 어떻게 두 배 태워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처음 넣었을 때 일 배 먹은 거랑 똑같이 여기서 수익을 낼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게 뭐예요? 심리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내가 산 가격에 너무 함몰되면 안 된다. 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지금 이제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줄기세포라는 회사의 이미지로 많이 알고 계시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에이아이 소재 기업으로도 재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결국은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흔히 말하는 추세라고 하거든요. 그 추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파미셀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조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뉴스를 보셔서 알긴 아시겠지만 좀 이게 전문 용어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율 레진을 공급을 하고 있어요. 이 저율 레진이 이제 뭔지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은데, 여러분들 플라스틱 알죠? 액체 플라스틱을 저율 레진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어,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이게 이제 끈적한 액체인데 특수 약품을 넣으면 이게 굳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레-, 치아에 레진 씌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충치 때울 때 레진 하는데 그런 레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하면 전기가 지나다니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 레진의 역할이 뭐냐면 이 전기가 엉뚱한 곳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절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전자제품들은 뭐에 약하죠? 습기에 약하잖아요. 그래서 습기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 레진을 씌워요. 근데 최근에 파미셀이 제가 아까 저율 레진이라고 썼잖아요. 에이아이의 가장 큰 현재 문제점은 뭐냐면 열이에요. 열. 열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파미셀에서 현재 그 특수 레진을 만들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저율 전열. 그러니까 전기를 머금는 성질이 매주 낮은, 예, 특수 레진을 만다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어, 데이터 신호가 훨씬, 어, 빠르고, 어, 깨끗하게 전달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에이아이 데이터 반도체 이런 부분이 주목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레진 소율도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그게 곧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최근에 파미셀 주가가 올라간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러면 왜 얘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금 설명드렸던 저율 레진에 대한 이슈 때문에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어때요? 공시가 나온 순간 이거는 뭐예요?
다른 의미에서는 재료가 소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고, 주가가 다시 올라오기 위해서는 뭐가 받쳐줘야죠? 실제 레진을 통해서 실적이 우상향 되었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 레진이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이 파미셀이 납품하는 그 저율 레진, 레진이 이제 그 제품을 반도체에다 입혀서 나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두산전자에 공급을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엔비디아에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저율 전율 레진이라는 이것 자체가 현재 대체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현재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모르시겠지만 원래 이 제약 바이오가 신약 개발 알앤디를 많이 하기 때문에 돈을 얼마 못 벌어요. 근데 이 저율 레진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자그마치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천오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제조업으로서 보기 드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파미셀 주가가 다시 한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전체 매출의 약 구십칠 퍼센트가 바이오케미컬, 첨단 소재하고 이 원료 의약품에서 발생하거든요. 근데 이 에이아이 소재 매출 비중이 지금 거의 반 이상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기존의 파미셀의 파이프라인을 얘네들이 크게 한 축을 담당하면서 실질적으로 뭐로 된 거예요? 고수익 구조로 체질이 개선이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얘네들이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백억을 투자했고요. 이 공장이 완공이 되면은 생산 능력이 현재 세 배 증가해요. 여러분들 사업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공장 증가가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할 때, 아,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때 짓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 저율 레진이 일, 이 공장은 이미 풀가동 상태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실적이 super earning surprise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눌리고 있기는 하나 매도 물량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의미에서는 어, 주가를 의도적으로 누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백이십 선을 기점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있고, 빠르면은 일월 중하순부터 이월 초부터는 본격적인 어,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저희 팀에선 작은 선물 하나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어, 매수할 때 저희가 이제 매수 타이밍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일단 생각하는 목표 주가는 일단 만 칠천 원 일 차 보고 있어요. 물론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단기 차익 실현으로 볼 수 있는 프로테이지는 대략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하락폭까지 감안했을 때 삼십에서 사십 사이 보고 있는데, 어, 매도합니다까지 문자 타점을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매수 매도 문자 타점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두 글자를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